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셋! 안녕하세요, 엔쿠스입니다.
네, 저희 엔쿠스가 이번에 좋은 기회로 K-STAGE UNTACT 콘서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
네, 이번 K-STAGE UNTACT 콘서트는 일월 삼십일일에 진행된다고 합니다.
아, 좋다. 언제라고 에프씨?
자, 일월 삼십일일 오후 세 시에 어, 껌TV 채널 유튜브와 뮤빗 앱을 통해서 무료로 또 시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와우.
다시 한번 몇 시라고요?
세 시!
네, 엔쿠스의 새로운 커버 무대들과 또 새로운 멋있는 곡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
오.
그리고 특별한 무대도 준비됐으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.
와.
네, 그럼 저희 엔쿠스는 삼십일 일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둘, 셋!
셋! 엔쿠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!
내 안에 피어올라 꽃을 피울게. 꺾이지 않아 절대 너를 지킬게. 나만의 fiancé, 나만의 fiancé, 나만의 fiancé.